쇼가 펼쳐진다. 위대한 쇼 12월 대개봉.
당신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합니다.
Volkswagen.
우리 호텔 예약할까?
누가 체크하고 있지? 커플런입니다. 라운지 바 체크, 스파 체크.
나에게 꼭 맞는 호텔 추천.
10박이면 1박이 무료. 무료?
나는 나, 나만의 방식으로 세상을 만난다. JY 커스텀과 함께하면 driving이 특별해진다. 자동차 IoT 전문기업 JY 커스텀.
해리, 그날 수제버거 비결이 뭐야?
잘 들어. Golden Egg.
60년 노하우에 계란을 더한 골든에그 치즈버거.
더 맛있게? I recommend McDonald's Signature Burger.
인천공항으로 가는 또 하나의 길이 생겼습니다. 인천공항 제2여객터미널 grand opening. 더 스마트하게, 더 쾌적하게, 더 여유롭게 누리는 새로운 인천공항.
뭐야?
대한민국의 심장 인천공항이 또 한 번
인천공항 제2여객터미널
또 생겼대?
세계를 설레게 합니다.
짓고 있어.
더 두근거리는 대한민국을 만나세요.
여기 터미널이? 어디에다?
지금 있는 거에서 한 몇 킬로 떨어진 데다 짓고 있는 것 같아.
몇 킬로 떨어져?
응.
비행기 타는 데가 그럼 또 하나 생겼나 보네? 응?